예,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9강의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게 될 중요한 주제는 한국의 ODA 법률, 공적개발 원조의 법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자치법규로 할 수 있는 조례를 살펴보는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105페이지입니다. 교재 105페이지를 펴시고 이전과 같이 PPT를 다운로드 받아서 같이 참고해서 강의를 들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ODA 법률입니다. 한국의 ODA 법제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국제개발협력 관련 법률의 가장 기본법은 국제개발협력 기본법이죠. 기본법인데 이 기본법은 어디에 바탕을 두고 있느냐 하게 되면 국제사회에서 준용하는 이제 ODA 관련 법제는 그 중심에는 UN과 OECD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UN과 OECD에서 권고하는 부분을 네 가지로 제가 나누었습니다. 이게 시기별로 나누었는데 자, 주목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게 한국의 ODA 법률입니다. 그러면 한국의 ODA 법률을 만들 때는 어떤 부분을 참고를 하고 근거를 하느냐? 그거는 국제사회의 규범이다. 그 규범의 중심에는 UN과 OECD가 있다. 그러면 이때까지 UN과 OECD가 이제 제시했던 권고안과 선언, 강령을 제가 중요한 부분을 정리했습니다. 2001년은 최빈 개도국의 고부채 빈곤국에 대한 비구속성 원조를 권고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비구속성 원조를 권고했다는 것은 원조를 할 때 목적을 두지 말라는 거죠. 구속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구속을 하지 말라는 거는 사업의 내용, 뭐 어떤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제 개발도상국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구속을 하지 마라. 그 다음에 2005년은 원조 효과성에 대한 파리선언입니다. 원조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으로 이제 ODA 사업을 진행하여야 한다. 그리고 2008년은 아크라 행동 강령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민단체나 각종 이제 협의체를 구성을 하라 이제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2010년 원조 공여 조건에 대한 권고, 정책 일관성 증진에 관한 이런 식으로 쭉 해가 주로 권고, 권고, 원칙, 규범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1년부터 2010년까지 국제사회에서 제시하는 이런 권고를 기본으로 어떻게 한국은 수렴하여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을 제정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 그러면 이러한 국제사회의 근거와 선언을 규범을 이제 중심으로 저희들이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을 만들었지만 현 시점에서 살펴볼 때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제가 간략하게 이제 제시를 하게 되면 어떤 부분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모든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모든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준, 판단, 가치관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선진국의 사례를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한 준거가 됩니다. 준거가 되기 때문에 보십시오. 한국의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의 문제점을 보기 위해서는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선진 공여국, 영국, 미국, 프랑스에서는 어떻게 그죠? 기본법이 되어 있느냐 보게 되면 보십시오. 대부분의 국가들의 대외원조 관련 법률은 원조의 기본 목표 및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있고 세부 추진 계획이 포함되어 있으나 한국의 경우 국제사회 규범의 변화와 다양성을 수용하지 않아 법률의 개정과 보완이 시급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국제사회에서 제시하는 다양한 변화를 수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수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개별 국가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중요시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제개발협력법 여러분들이 거기 교재 부록에 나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고 이제 추상적인 부분, 개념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은 그렇다 치더라도 개별 법령이나 관계법령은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 2010년 이후 한국국제협력단법, 국제보건의료재단법이 이렇게 ODA 사업이 시행되어 있지만 제가 이 부분은 학생 여러분들한테 레포트로 낼 계획입니다. 낼 계획인데 조용히 앉아서 여러분들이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국제보건의료재단법이 될 수 있고 한국국제협력단법이 될 수 있고 대외경제협력기본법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해보십시오. 얼마나 지금 현 시점에서 부족한 점이 많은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별 법령과 관계법령이 있다. 제가 개별 법령과 관계법령 어떠한 차이점이 있다는 걸 이제 이야기를 했죠. 했고, 자, 또 보십시오. 왜 그러면 개별 법령이 중요한가? 개별 법령이, 자, 주목해 보십시오. 개별 법령이라 하면 기본법 하에 코이카 주관하고 있는 기획재정부에서 하고 있는 대외협력기본법 제외하고 정부 각 부처에서 ODA 공적개발원조 국제개발협력을 하면서 이제 각 법률 조항이 관계되는 법률을 개별 법령이라 합니다. 자, 보십시오. 기획재정부와 외교부를 축으로 교육부, 보건복지부, 농림축산식품부, 산업통상자원부 등이 ODA 규모의 1% 이상, 그러니까 264억 이상의 예산을 부처로부터 이제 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별 법령의 제정이 시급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어떻게 추진을 하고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추진을 하고 평가를 하느냐, 그죠? 그리고 어떻게 또 상대방의 그 사업을 선정하고 대상 지역을 선정하느냐, 이런 부분도 관계 법령에 근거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법령과 관계 법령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부분이 한국의 ODA 법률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국제개발협력기본법, 대외협력기본법, 그 다음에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법입니다. 이 부분은 교재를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재가 부록 제9장에 해당됩니다. 제9장을 한번 펴봐 주십시오. 자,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이 있습니다. 국회에서 이제 법률을 제정을 하죠. 이 법률이 제정되게 되면 행정부에서 대통령이 대통령령, 뭐 국무총리령, 그 다음에 규칙을 정하게 됩니다. 그 법률이 정하게 되면 행정부에서 추진을 하는 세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국제개발협력기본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를 보시면 국제개발협력기본 시행령이 있죠. 이건 대통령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한번 넘어가 보십시오. 넘겨보시면 대외경제협력기금법이 있습니다. 이 법률이 제정되고 또 이 시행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시행규칙이 있죠. 대외경제협력기금법 시행규칙은 기획재정부에서 이 시행규칙을 만듭니다. 국회의원이 만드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대외협력기금법 시행령이 있습니다. 이건 대통령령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법률과 이제 법령, 규칙을 통해서 한국의 국제개발협력, 공적개발 원조는 중요한 법률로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구체적인 법률에 대해서는 다음 진도 나갈 때 다시 한번 짚어주기 때문에 대외협력 기본법만 한번 여러분들 한번 펴보십시오. 거기에 교재를 펴보시면, 자, 보십시오. 제가 문제 제기를 합니다. 우리 전공자도 있기 때문에 제가 수업을 듣는 학생 몇 명으로부터 모니터링을 하고 또 대학원생을 통해서 이제 이 강의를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수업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렵다는 이야기는 제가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3, 4학년 되면서부터 기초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기초가 부족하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1, 2, 3학년 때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 뭐 이해하기 힘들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십시오. 대외경제협력기본법은 국제개발협력, 공적개발원조를 이야기하는 모든 전문가들이 근간의 법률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한번 보십시오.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지금 이 기금법 자체가 국제개발협력하고 공적개발원조하고 혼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주체를 보십시오. 주체, 목적을 보시고, 여기 목적을 보시게 되면 국가의 산업 및 경제 안정을 지원하고 대한민국과 이들 국가와 경제 교류를 증진하는 등의 대외 경제 협력을 촉진하기 위하여 대외 경제 협력 기본법입니다. 이게. 예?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그 공적개발 원조는 뭡니까? 개발도상국의 경제적, 사회적, 복지 증진을 위한 이 목적이 이제 그렇게 포함이 되어 있지 않죠. 대외 경제 협력을 촉진하기 위한 목적을 하고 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법률의 개정이 좀 시급합니다. 정의 부분도 보십시오. 여기에서 이제 제 강의를 충실히 들은 학생 보십시오. 자, 개도국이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UN과 OECD에서 정한 최빈국 리스트가 있죠. 각 국가마다 거기를 지원을 해야지, 그 대상으로 해야지 공적개발 원조가 됩니다. 국제개발협력이 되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기획재정부 장관이 정하는 국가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뭡니까? 대외경제협력이 되고 중진국이 되고 선진국이 되고 관계없다는 그런 논리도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저희들이 논의하고자 하는 공적개발 원조하고는 상당히 괴리가 있다. 자, 가장 중요한 기금의 재원을 한번 보십시오. 첫 번째, 정부 출연금으로 한다. 정부 출연금으로 한다. 국회 예산을 뭐 해서 뭐 출연금 뭐 이해할 수 있죠. 2번이 좀 문제가 많습니다. 2번 보시게 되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 및 경제단체의 출연금을 기금의 재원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국제개발협력하고 공적개발원조의 뚜렷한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적개발원조는 주체가 공공기관이어야 하고 국제개발협력은 민간 영역을 포함한다 그랬죠. 그렇다 그러면 이 부분은 경제단체의 출연, 삼성이 되든 현대가 되든 그죠? 어떤 자기들이 조직한 경제단체에서 출연을 받는다. 이 부분은 기금의 재원이 공적개발원조의 궁극적인 목적하고는 배치가 됩니다. 물론 공적개발 원조를 규정함에 있어서 민간의 협력을 그죠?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협력하고 그 재원을 하는 건 뭐 일정 부분 차용을 하는 건 문제는 없는데 이 법률상에서 기금의 재원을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기금의 용도, 지원 조건 모든 부분이 공적개발 원조하고는 상당히 괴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빨리 시급하게 시급하게 개정이 되어야 된다. 어떻게? 정확한 목적과 용도에 맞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주제 하나로 했던 한국의 ODA 법률 부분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레포트를 낼 겁니다. 내고 다시 PDF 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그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